일단 가볼까?
오늘은 날도 좋고 주말이어서 저기 산골짜기 마을 있는 곳으로 가볼 생각인데요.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부터 먹고 가야겠습니다. 너무 날씨가 좋습니다. 이럴 때 또 많이 달려야 좋겠죠? 일단 맛있는 뷔페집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Let's go. 지금 한 8시 좀 안 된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아예 없네요. 지금 여기 스무숲이라는 곳을 지나서 학동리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가게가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몰라서 일단 찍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움직여 보겠습니다. 날씨 좋구만. 사장님 지금 식사해도 돼? 감사합니다. 오예. 자전거 타다가 배고파가지고 2층 시켜드려도 되죠? 응. 와, 대박. 와, 대박. 와. 잘 먹었습니다. 지금 밥 먹고 현재까지 6.4km 달렸는데, 밥 먹고 바로 달리려니까 배 아파가지고 잠깐 쉬었어요. 지금 몇 시냐? 지금 9시 8분입니다. 거리가 먼 데가 아니어서 금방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좋아. 오, 여기 의암댐 넘어가는 길 바닥 잘 깔았네요. 더 좋다. 오, 만질만질. 맨들맨들? 뭐라 그래야지? 좋은데? 나이스. 삼악산 안녕? 여기 뭐 길이 개통되었다고 하던데 가는 길 한번 들려봐야겠어. 자전거 길 있나? 저 일로 갈 수가 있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오예, 뭐야 이거? 대박. 와, 신기하다. 우와, 원래 절로 써야 되는데 길이 생겼네. 역시 살기 좋은 춘천. 나이스. 와, 오늘 날씨 진짜 미쳤다. 와.
시작되었다. 언덕길. 오랜만에 갈 수 있을까? 오늘 가볼 곳은 산골마을인 문배마을을 가볼 건데요. 여기서부터 이제 스타트를 해야 되는 것 같고요. 한번 조심히 다녀오도록 해보겠습니다. 와, 처음 가는 길이라서 너무 떨립니다. 로드맵으로 좀 봤을 때는 길이 좀 좋아졌다가 그냥 산길로 나오거든요. 왼쪽 편으로 강천역이 보이네요. 여기서 보니까 신기하네. 예, 벌써부터 풍경이 뭔가 신비스러워. 예, 재밌겠다. 경사가 꽤 있네 여기가.
500m 후 왼쪽 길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와, 벌써 기아를 다 올렸는데 내비게이션 미쳤나? 뭐야, 배후령이야? 왜 끝에 왜 이렇게 빡센 데가 있지? 니니니. 으야. 어우, 아, 넘어가는 길이 있구나. 아씨, 여기 일로 가, 왼쪽으로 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오, 와, 대박. 아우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아니 이게 기어 하나가 안 돼가지고 자꾸 풀려요. 그러니 하고 탔는데 정비를 한번 받으러 가든지 해야겠어요. 대략 난감하네. 언덕길은 계속 나올 것 같은데. 적당히 가파른 언덕에 아직은 갈만합니다. 조금 지나니까 이렇게 큰 길이 나오네요. 버스도 다니는데요. 아, 좋구만. 자전거 종점? 뭔데? 여기 뭔데 여기? 구곡폭포 관광지야? 아, 씨, 얼음이 아직도 안 녹았어. 역시 춘베리아. 예. 오른쪽으로 가면 구곡폭포야? 신기하네. 아, 드디어 씨, 미친 길이 나왔나? 이제 시작이구나. 이거 못 올라가지 않겠냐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와, 미쳤네 여기.
수고했나? 진흙이야, 비면. 와, 못 가, 못 가, 못 가. 진흙이네, 진흙. 예. 아니, road view 봤을 때는 이 정도 아니었는데 이거 그때 활공장 가던 그 느낌인데. 이것도 내려올 때 어떻게 보냐? 포크레인 지나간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자전거 갈 수 있는데 여기가? 아니, 길이 울퉁불퉁한 것도 있고 이러니까 MTB 타고 가시는 거구나 여기. 찾아보니까 다 MTB여서 아니 그래도 갈만 하겠는데 했는데 이 실제로 보니까 다르네. 그걸 또 저는 해냅니까? 한번 끝까지 완주해 보겠습니다. 아, 좋네, 좋아. 등산로 탈 수 있을 때 또 타고. 아, 여기 포크레인이 <laughs> 지나가긴 했네요. 여기 앞에 있네. 나무를 자르고 있었구나. 아, 그래서 나무 향이 진하게 나고 있습니다. 소나무 향. 아우, 그거 뭐지? 솔 이름이 솔인가? 그 소나무 음료수? 갑자기 그거 먹고 싶네. 여러분, 저번에 활공산처럼 그냥 등산을 하겠습니다. 와, 여기 이게 길이 또 진흙이다 보니까 안 나가요. 밟아도. 기어도 지금 문제가 있는데 이게 푹푹 눌려가지고, 어쨌든 뭐 이왕 온 거 어떻게 해서든 마을까지 꼭 도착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언덕 보십시오. 계속 높아지네. 아, 씨, 가는 데마다 아주 그냥 등산 코스야. 바닥 차진 거 보십니까? 와, 짝짝 짝짝 소리가 나. 밀 때. 무거워. 아, 방금 오토바이 지나갔는데 너무 무섭다. 아. 어우, 이거 뭐야, 바닥. 어우, 뭐야, 안 나가. 뭐지? 씨. 어우, 미쳤네. 좋아지는 길에서 좀 타야겠어요. 아, 조금이라도 타자. 어우, 씨, 이거 진흙 때문에 잘 안 나가. 가다가 또 내리겠지? 아, 길 봐, 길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못 가, 못 가, 못 가. <laughs> 아, 씨, 미치겠네, 길. 아, 안 돼, 안 돼. 이거 맞습니까? 진짜 너무 마음 아프다. 아, 이거, 아, 포기는 죽어도 하기 싫고. 아, 이거 맞아? 누가 장작을 이렇게 이쁘게 담아놨네. <laughs> 누구인가? 할머니네 갖다 드리면 좋아하시겠다. 와, 여기 진짜 완전 시골이구나. 이거 씨, 길 미쳤어. 어우. 아, 저번 영상 <laughs> 올리기 전에 친척 동생 보여줬더니 실망했다고 하더라고요. 왜 이렇게 쉬운 데 갔다 왔냐고. 이번 영상 보면 조금 좋아하려나? 그냥 좀 쉽게 쉽게 자전거 타면 안 됩니까? 아, 물론 이제 힘든 거 재밌긴 한데 근데 너무 이런 환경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.
어디 고르는 데마다 등산로냐? 대박. 다른 등산 코스를 좀 찾아봐야 되나? 아, 뾰로롱. 아, 길이 영. 끈적거려. 야, 씨, 쑥쑥 빠진다. 쑥쑥 빠져. 좋아, 좋아, 좋아. 좀 길이 좀 단단한 곳이 많았으면 좋겠다. 이렇게 언덕길. 어우, 갈 수가 없네, 갈 수가. 아, 와, 이거 씨 진짜 안 나가. 막 밑에서 잡아 끄는 것 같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유, 씨, 언덕 보소. 역시 끌바는 재밌어. 끌바는 내 친구. 아니, 여기 무슨 이화령이야? 대한민국은 언덕길이 다 비슷해. 아, 오른쪽은 내려가는 길, 왼쪽은 목적지. <laughs> 너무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. 집에서 유튜브 보고 신문 읽고 나와가지고. 아, 이거 어떡하냐 진짜. 아, 바퀴 씨. 아, 바퀴 따릉이. 아, 지금 앞바퀴에 빗물바지에 진흙이 꽉 차가지고, 아, 그냥 끌기만 해도 소리가 막 나네. 비벼지는 소리가. 아, 내려올 때는 그렇게 안 밀리겠는데요, 브레이크가? 올라가는 건 좀 힘들어도 내려올 땐 좀 편할 것 같아요. 좋아, 여기 그래도 길이 좀 난데? 아, 예. 그래, 여기 딱 인제터널 딱 그 정도 언덕인데 느낌이. 건축력. 우와. 아, 길만 좋았어도 그냥 갔을 것 같은데. 아, 좋아, 좋아. 또 그러네. 아, 아우, 미치겠네, 진짜. 아우, 이놈의 길. 아, 미치겠네. 아, 이거. 아, 나무 느꼈어. 따릉아. 미안하다. 괜히 끌고 나와가지고 개고생을 시키네. 아, 이거 진짜 미치겠네. 아, 씨, 개부럽다. 저 오토바이도 저렇게 속력이 안 나는데. 아, 여기 근데 날씨 좋을 때 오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.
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힘을 못 받아. 와, 씨, 이거 미치겠네, 진짜. 안 끌려. 아, 씨, 와, 미치겠다. 아, 진흙, 씨. 아우, 앞바퀴 쓸리는 소리 봐. 진흙이 꽉 찼어. 탈 수 있을 때 타야 돼. 와, 여기 길 진짜 최악이다. 아, 문득 배후령이 생각나는 마을로. <laughs> 그래서 문배마을인가? 개빡세네. 아, 제발 진흙 좀 없어져라 좀. 아, 진짜 너는 좀, 아우, 빗물바지가 이게 또 불편하네. 안 나가, 안 나가. 어우, 진짜 미치겠다. 아이고, 힘들다. 아, 이제야 조금 길다운 길이 나왔는데. 아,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다. 아, 배고파. 빨리 간식 먹고 빨리 집에 가야지. 아우, 조심조심해서. 아, 또 지름길 나와. 아이고.
아이고, 미쳤나 여기? 아, 길이 좋아지는 데가 어디 나온다는 거야? 아, 그리고 방금 지인한테 전화가 왔는데 춘천 놀러 온다 해가지고 마음이 너무 급해졌어요. 지금 12시 넘었는데 제가 나 3시쯤에 집에 도착할 것 같은데 이랬는데, 아 진짜 그때 도착하려면 빡세겠는데? 여긴가? 아, 입구가 어디야? 아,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. 아, 진짜 여기 길 봐. 여러분, 문배마을 안에는 들어가지 못할 것 같고요. 길 상태도 너무 안 좋고 바퀴 상태가 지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서 지금 들고 가고 있거든요. 길이 너무 안 좋아서 마을 입구까지 왔던 거에 의의를 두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바퀴 갈리는 소리. 와, 이거 바퀴 진짜 어떡하냐. 야, 다시는 이런 데 찾아오나 봐라. 와, 이게 내가 힘든 건 문제가 아니라 자전거 때문에 씨 못 오겠네. 이거 무슨 미니벨로로 갔다가 MTB 마냥 타고 있어. 오, 그래 재밌긴 하네. <laughs> 예. 오, 어우. Let's go. 다시는 안 와야지. 뾰로롱. 와, 대박. 와, 너무나.